지금 시공 전 모습인데, 네, 건물 가까이서 보니까 판넬이 많이 부식이 되고 녹이 슬어서 손상된 것들이 선명하게 보입니다. 이곳에 저희가 맞춤 디자인을 적용해서 건물에 또 잘 어울리게끔 구성을 잡아서 시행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이곳은 파주시 조리읍에 위치한 한 회사 건물입니다. 저희가 이곳에 아트패션 시트로 외벽 리모델링 방수를 시행하고자 현장에 방문하였습니다. 외장이 철제 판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건물에 비가 스며들면서 또 녹도 많이 슬어 있고 외장이 좀 많이 손상이 됐고요. 또 미관상 보기도 좋지 않고 해서 이번에 아트패션 시트로 리모델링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보이는 건물이 회사 또 사무동 건물인데요. 건물 정면과 우측면 두 곳을 시공을 하려고 합니다. 단조롭고 큰 특징이 없이 이렇게 밋밋한데요. 저희가 이곳에 아트패션 시트로 새롭게 디자인을 하여서 아름답고 깔끔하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물 외벽에 단열보드를 시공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철제 판넬로 기존에 마감되어 있던 건물인데요. 방수에도 좀 문제가 있고 또 단열도 아무래도 좀 취약하다 보니까 이번에 아트패션 시트로 리모델링을 하면서 한층 더 단열 성능을 높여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지금 단열 보드 위에 단열 베이스 카펫을 시공하는 작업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단열 베이스 카펫을 부착하기 위해서 전용 접착제를 바르고 있습니다. 이중으로 단열을 보강해서 또 여름에는 한결 더 건물이 시원해지고, 겨울철에 실내 난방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또 방지해주기 때문에 한층 더 따뜻한 에너지 효율이 더 높아지는 그런 건물이 될 것입니다. 네, 아트패션 시트를 시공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언뜻 봐도 디자인이 굉장히 어, 입체감이 도드라지고 굉장히 아주 멋있습니다. 네, 샤시 주변과 각 모서리 부분들에 몰딩 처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박스바다 건물 아트패션 시트 리모델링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. 이 건물은 원래 금속 판넬로 마감되어 있던 건물이었고, 군데군데 이렇게 비가 스며들어서 녹도 많이 슬고 부식이 또 많이 된 그런 상태였는데, 이렇게 멋진 건물로 변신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아트패션 시트가 주는 또 이런 질감과 입체감은 시중에 또 나와 있는 여러 외장재들이 흉내낼 수 없는 그런 개성 있고 독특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 평범하고 식상한 그런 디자인을 탈피해서 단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또 그런 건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
자, 이곳은 박스바다 옥상입니다. 저희가 이곳 옥상에도 바닥에 트라이슈머 단열 복합 시트로 옥상 방수 시공을 해드렸고요. 자, 이렇게 또 트라이슈머 시트를 시공하고서 옥상 공간을 다양하게 또 휴게 공간이나 레저 활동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